안녕하세요. 하이커스 재준입니다. 오늘은 남쪽으로 백패킹을 왔습니다. 여기는 사평마을 기백산 들머리 입구고요. 이제 막 주차하고 정비해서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텐트 만드시는 태아님과 그다음에 경식이 형 함께 하셨고요.
에드워드
날씨는 지금 굉장히 맑고 좋습니다. 바람도 아주 시원하게 불어주고 있고요.
마을.
이제 다음 주부터는 단풍이 많이 지고 조금 이렇게 약간 삭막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산이. 지금 단풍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 알록달록하니 정말 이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 시작해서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물들었어요. 아마 여기는 이번 주가 피크일 것 같습니다. 와, 이 노란 단풍 보이시나요? 영상으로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와, 어떻게 이렇게 샛노랗지? 와, 장난 아닙니다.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와, 예술이다 예술. 최고다 최고.
물소리도 나는데? 물소리 봐.
이제 한 2km 정도 온 것 같아요. 좀 올라오긴 했는데도 이렇게 단풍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낙엽이 있긴 한데 아직은 한창입니다.
여기가 제일 힘들어.
여기 종주 코스예요. 이렇게 해서.
와.
이 시간에 813이 엄청 치고 올라온 거지.
오늘은 이런 거 아무도 안 주시는 것 같아.
파랬거든.
그러니까 순식간에 그냥 말라버려서 서리 맞았나봐 진짜. 서리가 세게 왔다 그랬거든. 드디어 기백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해발 1331m 기백산입니다. 고생했습니다. 이제 기백산 지났고요. 금원산까지는 4km니까 이렇게 적당히 맞춰서 가면은 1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이쪽도 길이 나쁘지 않으니까 잘 살펴서 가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걸을 수 있을 겁니다.
Come closer, dance for me. Easy, tiger, easy, let your hair down. Come closer, let me see all your million faces and all your million mistakes. You don't need to hide. Come closer so that we can be together. Everything that has been don't matter no more. We've burned it. All those whirlwinds can't touch us no more. We've earned it.
좀 살이 좀 올라와서 확실히 평소보다 더 힘든 느낌이네요.
이제 지대가 높아지니까 약간 기온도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입에서 입김도 좀 나오고요. 이제 저희가 바라보는 장소가 저 앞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30분 남짓이면 도착할 거예요. 드디어 마지막 고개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왼쪽으로는 노을이 기가 막히게 내려가고 있어요. 진짜 멋있네요. 저런 노을 산에서 보는 것도 정말 오랜만입니다. 예술이다.
아무도 없나 보지?
그러네?
이 학교의 신속성을 보여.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몸이
시트콤을 찍어야겠네.
뭔 믿음을.
몸이 정근방근 같아.
I wake up from the sunshine on my face. So dehydrated, don't know what to say. Who's sleeping by my side? What did I do last night? Can someone make this headache go away? Yesterday was supposed to be
자, 저도 텐트 설치가 마쳤고요.
being to myself and
형님들도 텐트가 다 설치됐습니다. 저도 이번에는 쉘터 2호를 챙겨왔습니다. 이거는 2인용이라서 2호는 아니고요. 두 번째 만든 쉘터라서 2호입니다. 이렇게 다 쉘터를 쳤고요. 오늘 2인용 쉘터를 가져온 이유는 이게 날이 춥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식사를 같이 하려고 좀 넉넉한 놈으로 챙겨왔어요. 안 그랬으면 1인용 챙겨왔을 텐데, 그래서 아직 인원은 설치를 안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직 인원은 설치를 안 했어요. 일단 식사를 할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원은 일단 자기 전에 설치하고 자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배낭 안에 넣어놓고 식사를 여기서 할게요. 지금 6시 40분인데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조금 있으면 일출이 올라올 거라서 저 정상 쪽 가가지고 어떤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일출 뜨기 한 10분 전인데, 와, 엄청납니다. 운해는 없는데, 지금 태양이 올라오는 앞에 노을처럼 어떻게, 붉게 올라오는 게 엄청납니다. 일출이 지금 노을처럼 정말 빨갛게 좀 이쁘게 올라왔네요. 오늘 날씨가 구름도 많고 꽤 흐린 것 같아요. 해가 떴는데도 좀 우중충합니다. 금방 또 해가 들어가 버렸어요. 현 시간 6시 58분입니다. 이제 저희 딱히 밥 먹을 건 아니라서 바로 정리해서 2일차 코스로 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하루 보냈던 장소가 이렇게 눈에 들어옵니다. 진짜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바람이 한 점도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게 하루 보냈습니다. 어제 날씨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은 많이 흐리네요. 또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이제 내려가서 정리하고 바로 이동할게요.
I wake up from the sunshine on my face. So dehydrated, don't know what to say. Who's sleeping by my side? What did I do last night? Can someone make this headache go away? Yesterday was supposed to be quiet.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동계 세팅으로 해가지고 40m 맞춰서 왔어요.
Being to myself and sitting.
이거면 저는 겨울에도 백패킹이 가능합니다. 쓰레기도 다 배시에 담았고요. 행밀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제 단풍도 충분히 봤기 때문에 즐겁게 큰 욕심 없이 내려가도 될 것 같아요. 어제 보냈던 장소입니다. 굉장히 넓죠? 자, 저희 머문 자리 굉장히 깨끗하게 보시는 것처럼 뭐 하나 흔적 없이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오늘은 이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돌아서 내려갈 겁니다. 뭐 하산까지는 한 2시간 반 정도? 현재 시간 7시 40분 정도 됐는데 아마 저희가 내려가면은 9시에서 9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우중충해서 뭐 볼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정상 하나 찍고 내려가는 코스고요. 임도까지는 아마 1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상에서 좀 내려오니까 단풍도 눈에 띕니다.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또렷하진 않은 것 같아요. 능선 갈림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소요시간은 40분 정도 걸렸네요. 저희는 여기서 다시 주차해 놓은 장소로 임도길 따라 쭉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일주문까지 5.9km 나와 있죠. 아마 1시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요. 참고로 이쪽 아래에 가시면 샘터가 하나 있습니다.
소망샘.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자, 또 1시간 가시죠.
재밌었어요. 뭔가 아저씨 같네.
지금 일주문으로 가는 길인데, 와, 단풍이 정말 이쁩니다. 날씨가 흐린데도 울긋불긋 진짜 이뻐요. 이번 주가 거의 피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단풍을 보고 계십니다. 날씨가 맑았으면 좀 더 또렷하게 이쁘게 보일 텐데 흐려가지고 이렇게 약간 영상으로는 그렇게 또렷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너무 이쁘네요. 이제 또 내년을 기약해야 됩니다. 단풍은.
자, 이제 잘 포장된 도로로 내려가고 있고요. 아, 단풍 진짜 이쁩니다. 이제 한 40분 정도만 내려가면 저희가 주차했던 장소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이 임도랑 이 아스팔트 길이 꽤 길어가지고 좀 지루하긴 합니다. 다 왔으니까 힘내서 가도록 할게요. 여기 새로 다 깔았나봐. 자, 드디어 어제 저희가 출발했던 들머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어제 이쪽으로 올라왔었거든요. 네, 여기서 내려가면 이제 주차장 바로 있어요. 드디어 산행이 끝났습니다. 아, 1박 2일 너무 즐겁게 걸었어요. 단풍도 보고, 아침에 일출도 보고, 부족한 게 없었습니다. 오랜만에 산에서 자니까 기분 좋네요. 저는 그러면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일주문 아래 제 차가 있으니까 차 타고 또 조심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